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네, 성경 인물들을 돌아보는 시간인데 오늘 이렇게 구속사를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시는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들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구약의 그 마지막 인물로서 말라기 선지자를 제가 선택을 했는데 일단 구약의 인물을 닫긴 닫아야 되거든요. 근데 제 마음에 좀 고민이 생겼어요. 이 구약 말라기의 그 핵심 주제가 11조라는 주제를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벌써 3주 연속 제가 11조 얘기를 해가지고 요한계시록 다루면서도 나누면서도 거기 첫열매 이야기하면서 11조 얘기가 나오고, 지난 수요일에는 이제 느헤미야에 대해서 나누면서 거기 또 핵심 종교개혁의 중심에 또 11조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말라기를 딱 선택하고 나니까 또 이게 중심이 11조예요. 그래서 좋은 얘기도 몇 번 거듭하고 나면 이게 좀 부담이 되는데 이 인물을 뛰어넘을 것이냐 저 혼자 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고민이 굉장히 사실 인간적인 고민은 아니냐. 하나님께서 본문을 주시는 대로 해야지. 그거 뭐 좀 걱정된다고 피하지 말자 그러고 직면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감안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라기와 느헤미야는 굉장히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기간이 주전 432년에서 425년 사이에 예언을 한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때가 언제냐면 바로 느헤미야가 지난 수요일 날 다뤘던 이제 성벽을 재건하고 예배를 다시 세우고 에스라와 함께 그런 말씀 사경회를 통해서 말씀의 부흥을 이제 일으키고 나서 모든 것을 다 정비한 다음에 잠시 페르시아로 돌아갔던 기간이 있습니다. 그게 느헤미야 13장 6절에 나타나는 기간인데, 그 사이에, 그 잠깐 사이에 한 8, 9년 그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스라엘의 예배가 다 붕괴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느헤미야가 제도적으로 이제 성전에 바쳐야 될 그런 제물을 제도화 시켜가지고 11조 제도 이런 거 다 그 제물 바치는 거 다 이제 제도화 시켜놨는데, 이 리더십이 빠지고 나니까 백성들이 해이해져 가지고 11조를 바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배고프죠. 레위인들이 배고프죠. 그러니까 다 밭으로 도망가고 제사가 돌아가지 않게 되고 완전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예배가 붕괴된 것을 보면서 느헤미야가 돌아와가지고 리더십들을 불러다 다 꾸짖고, 너희가 어찌 이렇게 예배를 다 망쳐놨느냐, 다 꾸짖고 다시 이제 그 제도를 복원시켜서 예배를 다시 세우게 되는데, 바로 그 사이에 말라기 선지자가 이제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 그 느헤미야서에 나오는 그 문제와 이 말라기 선지자가 선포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죄악의 목록이 정확히 일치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라기의 경고는 크게 두 가지로 경고하고 있는데, 첫째는 제사장들의 죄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제사가 부패했습니다. 말라기 1장 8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의 제물을 바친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예배가 부패한 것이죠. 제사장들이 어느 정도로 해졌었냐면 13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하면서 이렇게 그 소 양 잡고 막 이렇게 끌어오고 그런 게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힘 안 들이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꼼수를 부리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는 그런 썩은 예물들을 올려 바치고 대충 예배 드리고 그렇게 끝내는 그런 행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의 또 한 가지 죄악은 말라기 2장 9절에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율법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아서 하나님의 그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소양을 가지고 따르지 못하도록 그 영적인 그런 방탕한 백성들이 되도록 방치한 죄가 제사장들의 죄였습니다. 크게 두 번째로 백성들의 죄가 있는데, 백성들의 죄는 말 그대로 십일조와 봉헌물을 도둑질한 죄였습니다. 3장 8절에 보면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시선을 잠깐 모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십일조와 봉헌물을 말씀하시면서 나의 것이다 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입을 얻으면 드릴까 말까를 고민하는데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나의 것이다. 그것은 나의 것이다. 사실은 십일조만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것인데 특별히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신 수입 중에는 예배를 지켜내라고 주신 그런 항목이 거기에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너희가 왜 떼어먹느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이죠. 결국은 제사장들의 죄악과 이런 백성들의 죄악을 합하면 결국은 예배의 부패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진단하는 원초적인 잣대가 무엇이냐면 바로 예배를 진단해 보는 것입니다. 겉과 그리고 우리의 내면의 예배, 그리고 겉의 예배, 표면의 예배가 다 일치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은혜 받는 것에만 집중을 합니다. 그냥 나와서 대부분 은혜 받았다라는 그 내용은 설교 잘 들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것이 은혜 받은 건 줄 알고 있는 거죠. 은혜의 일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은혜가 있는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서 우리가 또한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취하시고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듣는 데 만족하고 이 자리에서 수동적으로 있는 데 만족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을 드리는 참된 예배는 드렸는지, 내 마음만 만족하는 예배로 끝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내가 은혜 받는 공간이 있다면 그 은혜 받는 처소도 나의 헌신을 통해서 기꺼이 지키기로 결단하고 나의 헌신을 드려서 그렇게 하나님께 나의 것을 올려드렸는가, 이 부분까지가 다 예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찬양의 고백, 우리의 예물, 우리의 모든 것들. 그래서 은혜 받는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그냥 나의 만족만 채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았다라는 것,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한 나의 헌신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라는 것까지 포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내가 잘 드렸는지를 점검하려면, 아, 오늘 예배 가운데 그냥 무슨 여운이 있었다, 그 부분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헌신에 대해서도 나는 정직하고 성실하게 올려드렸는지 그 부분까지도 체크를 하고, 아, 나의 헌신이 정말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렸을 것 같다, 그랬으면 좋겠다 라는 그 믿음으로 이어져야 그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무너져 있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무리 자기가 평상시에 혼자 있을 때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고백한다 할지라도 이 예배가 무너져 있는 사람은 사실은 하나님과의 약속이 무너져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백성들을 책망하면서 말라기 선지자의 마지막 예언은 무엇이냐면 4장 이제 8절에 오늘 읽은 5, 6절인데 5, 6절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이 엘리야는 바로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엘리야를 보낼 것인데 돌이키라. 이것이 이제 말라기 선지자의 마지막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 이 예언이 임한 다음에 무려 교회 역사에 400년간이나 이제 하나님은 침묵하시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신구약 중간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신구약 중간기 가운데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약간 여러분들이 좀 요약적으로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400년 동안이나 공백 기간이 있었는데 역사 가운데 그 시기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 그걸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그걸 간단하게 요약해드리자면 이제 페르시아라는 제국이 지고 헬라 시대가 도래하게 됩니다. 헬라 하면 제일 유명한 사람이 누구죠? 알렉산더잖아요. 예. 알렉산더가 이제 세계를 제패하고 그렇지만 32살에 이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알렉산더 휘하에 있는 4명의 장군이 땅을 나눠서 통치를 하게 되는데 특별히 팔레스타인 지역은 고 알렉산더 수하에 있던 두 장군에 의해서 세워진 왕조가 서로 차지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 지역을 첫째로 통치했던 제국은 톨레미 왕조라는 왕조였습니다. 톨레미 왕조와 셀류쿠스 왕조가 있었는데 이 두 왕조가 팔레스틴 지역을 먹으려고 옥신각신하다가 결국은 셀류쿠스 왕조가 차지하고 톨레미 왕조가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셀류쿠스 왕조가 서고 이 왕조의 가장 악명 높은 왕이 누구냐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라는 인물인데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세상 말대로 겁대가리 없이 자기를 높이고 설쳐댔습니다. 제사를 제 마음대로 제도를 바꾸고 율법까지도 제 마음대로 주물럭거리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성전에 바쳐서는 안 되는 돼지를 제물로 바치면서 신성 모독을 가했습니다. 그래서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는 사실은 기독교 역사의 적그리스도의 예표로서 가장 악랄한 왕으로 그렇게 기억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유대 그 백성 가운데 대제사장 중에 맛다디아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안티오쿠스가 이제 이 유대 제사장들을 사용해서 이방 제단까지 예물을 니네가 제물을 바쳐라, 그런 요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맛다디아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방 신전에다 제물을 바치라고 하니까 이제 관리를, 그렇게 명을 받고 온 관리를 죽여버리고 반란이 시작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맛다디아의 아들 마카비라는 사람이 유대 독립전쟁을 전개시키면서 주전 164년에 예루살렘 성전을 탈환하게 되고 더러운 것들을 정결케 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누카라는 그런 유대인 행사 명칭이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누카가 그 성전을 탈환한 그 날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하누카 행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카비 가문이 이 성전을 다시 탈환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라는 운동을 전개하는데, 거기서 시작된 것이 바로 바리새인 운동입니다. 바리새인 운동이 원래는 굉장히 경건하고 좋은 의도로 시작됐습니다. 근데 그들이 이제 그 신앙이 형식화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데까지 가고 결국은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데까지 갔지만, 처음 시작될 때는 굉장히 선한 의도로 시작된 것이 바리새 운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 탈환을 주전 164년 정도에 탈환을 하게 되고, 그 사이에 시작되어서 주전 63년에 이제 로마가 다시 점령을 하게 되는데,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게 되는데, 주전 63년까지 로마가 점령하기 전까지의 그 기간을 하스몬 왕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마카비 이 가문이 다스리는 그 기간을 하스몬 왕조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들이 이 신구약 중간기에 마카비라는 가문이 있었고 사람이 있었고 하스몬 왕조가 있었구나, 요 정도 기억해 두는 것은 굉장히 유익할 것입니다.
이제 로마가 점령을 하게 되고 다시 로마의 최고 통치자가 된 카이사르를 도운 이두메 장군이 있었는데 안티파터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카이사르가 제국을 제패하는데 이 안티파터가 도움을 줬기 때문에 이 안티파터를 유대 총독으로 세우게 됩니다. 근데 이 이후에 시간이 좀 흘러서 안티파터의 아들 헤롯, 우리가 알고 있는 헤롯 대제가 이제 유대의 왕으로 임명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 헤롯 왕은 이두메 족속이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을 다스리기에는 굉장히 좀 이방 족속 같은 인물이고 혈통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아킬레스건이 있어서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 하스몬 왕가의 딸과 결혼을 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는 데 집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헤롯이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그 배경 가운데, 그런 영적인 암흑이 가득한 가운데, 이런 어둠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싹트고 있었으니 곧 세례 요한이 이제 그 시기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제 다음 수요일에는 이제 세례 요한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 텐데요. 예수님은 가장 막강한 권력이 지배하던 시절, 로마 제국이 지배하던 시절에 다듬지 않은 돌로 오신 분이십니다. 다니엘서의 예언에 따라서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는데 어떤 신상에 대한 꿈을 꾸죠. 머리는 금, 몸통은 이런 거 있잖아요. 마지막에 이제 로마 제국이 펼쳐지는 발가락 부분이 이제 로마 제국이 펼쳐지는데 다듬지 않은 돌이 와가지고 그 신상을 완전 다 깨트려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세계를 제패한 엄청난 그런 위대한 제국을 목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 놀라운 제국들을 다 깨뜨려 버리시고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다라는 그런 예언이 이제 성취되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그렇게 다듬지 않은 돌로 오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은 군사가 아니라 회개하라는 메시지 하나로 세상을 변화시킨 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어떤 사람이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무력과 권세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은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가 이 분명한 회개의 메시지를 가지고 성령님 오소서라는 열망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다음 세대에 소망이 있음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등학생부터 25살 요 정도까지를 Z세대라고 한다고 하는데 이들을 무엇으로 깨트릴 수가 있겠습니까? 무엇으로? 소망 없이 살아가는 세대, 인간의 설득으로 깨트릴 수 없는 세대, 그들을 깨트릴 수 있는 힘은 오직 성령의 능력, 성령의 감화, 그것 외에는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모여서 이 다음 세대를 일으켜 주소서, 이 땅의 청년 세대를 일으켜 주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헌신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날에 성령이 부어지면 아, 저들을 어떻게 설득할까, 어떻게 주께로 인도할까 우리는 막연했지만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애즈버리에서 일어나는 일들의 그 초점이 바로 거기 있습니다. 거기가 이제 각성이 진행되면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면서 거기에 학교에서 정책을 정하기를 10대 후반부터 20대 중반까지 그 채플실에 들어오는 우선순위로 하고 그들이 변화받아야 된다. 그렇게 우선순위를 정하고 정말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그 젊은 아이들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뭐 거기에서 나오는 우려되는 소리는 있지만 그것은 우리가 심도 있게 그리고 조심스럽게 다시 접근해야 될 문제지만 분명한 것은 거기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은 누구도 숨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바로 성령님의 임하심, 성령님의 강림하심, 이 세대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런 사랑의 부어주심에 이 다음 세대의 소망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이곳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막중한 그런 책임의식을 가지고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언제나 세상을 변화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에즈베리에도 닥터 홍이라고 말레이시아, 중국계 말레이시아인 그분이 이곳에 각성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마음에 감동을 받고 수년 동안 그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해 오셨고, 또 거기서 그런 또 마음에 부담 있는 청년들 몇 명이 계속해서 이곳에 부흥을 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늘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가 지금 모인 이 모임이 결코 작은 모임이 아니라는 그 믿음을 여러분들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마음이 성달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늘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말라기의 핵심은 돌이키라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라.
그리스도를 믿어 죄 씻음을 받고 새 영을 받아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이 말라기의 핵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방황하는 것, 여러분들 그 경쟁 사회에서 치열하게 살면서 마음 상처받고 멍들고 힘들지 않았습니까? 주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기를 원하시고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돌아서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손잡고 걸어가십시오. 할렐루야. 주님과의 회복의 증거는 바로 예배의 회복이라는 것을 한순간도 잊지 마십시오. 말라기의 가장 마지막 선지자가 우리에게 경고 주었던 그 말씀, 그 대목을 꼭 기억하십시오. 결론은 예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것인데, 그 예수님과의 관계 회복의 증거는 강력한 예배의 회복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낮출 때에 성령께서 이곳에 임하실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주님께서 희생양이 되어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사랑의 부어짐을 경험하고 전제와 같이 자기의 삶을 부어드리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것, 병든 것 다 내려놓고 마음의 예배, 영의 예배, 진리와 함께하는 예배, 순종의 결단이 있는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이 자리 가운데 주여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새 영을 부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이 마음 가지고, 정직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